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퇴직을 하고 나니 내 역할이 끝난 것 같다. 매일 아침 출근하던 길이 사라지니 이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다. 은퇴라는 단어는 마치 끝을 의미하는 것처럼 다가옵니다. 수십 년 동안 회사와 일터에서 살아온 시간들이 하루아침에 멈추면 갑자기 세상에서 내가 사라진 듯한 허무함이 찾아오곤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를 앞두고 두려움을 이야기합니다. 아침에 눈을 떴는데 더 이상 내가 할 일이 없다면? 아이들은 각자의 삶을 살고 직장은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데 나는 이제 무엇으로 존재할까? 이런 질문들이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마치 내 인생의 드라마가 막을 내린 듯 무대 뒤로 사라지는 기분이 들기도 하죠. 하지만 여러분, 저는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사실을요. 생각해 보세요. 은퇴까지 살아온 세월은 얼마나 치열하고 값진 시간이었습니까? 비바람을 맞으며 가족을 지켜내고 때론 눈물을 삼키며 버텨온 세월이었습니다. 그 모든 시간은 결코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은퇴는 단순히 일을 내려놓는 시간이 아니라 그동안 미뤄왔던 나 자신을 위한 인생을 시작하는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한 육십 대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은퇴 후 한동안 깊은 우울증을 겪으셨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도 할 일이 없고 자신이 무가치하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공원에서 우연히 만난 친구의 권유로 작은 등산 모임에 참여하게 되셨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시간을 때우는 것 같았지만 산을 오르고 사람들과 함께 웃고 이야기하다 보니 다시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날 이후 그분은 매주 산을 찾으면서 건강도 되찾고 새로운 친구도 사귀며 무엇보다 나는 아직 살아있다는 확신을 얻으셨습니다. 여러분, 은퇴는 우리를 비워내는 시간이 아니라 새로운 나를 채워가는 시간입니다. 누군가는 은퇴 후 악기를 배우기 시작합니다. 누군가는 책을 쓰고 누군가는 여행을 다니며 세상을 새롭게 바라봅니다. 또 누군가는 작은 봉사활동을 통해 이웃의 손을 잡아주며 더 큰 기쁨을 얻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긴 겨울이 지나고 봄이 찾아오는 것과도 같습니다.
겉으로는 모든 것이 끝난 듯 보이지만 사실은 새싹이 움트고 꽃이 피어나는 시간이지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 바로 두 번째 꿈입니다. 첫 번째 꿈은 가족을 지키고 직장에서 성취를 이루고 삶을 이어가기 위해 달려온 꿈이었습니다. 그 꿈을 위해 수십 년을 바치셨고 마침내 은퇴라는 결실을 맞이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꿈을 꿀 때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더 이상 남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꿈입니다. 여러분, 지금 눈을 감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더 산다면 나는 무엇을 하고 싶을까? 아직 가보지 못한 여행지를 떠나고 싶은가요? 혹은 평생 배우고 싶었던 악기를 손에 들어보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오랫동안 마음속에만 담아둔 글을 세상에 꺼내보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단순히 손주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으신가요? 그 어떤 것이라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의 두 번째 꿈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퇴 후의 시간은 결코 짧지 않습니다. 오십 대, 육십 대에 은퇴한다면 앞으로 삼십 년, 길게는 사십 년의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그 긴 세월을 허무하게 보내기엔 여러분의 삶은 너무 소중합니다. 은퇴 후의 삶은 이제껏 살아온 세월만큼이나 길고 어쩌면 더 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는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이제는 내 인생의 두 번째 꿈을 꿀 시간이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우리는 은퇴를 앞두고 있거나 이미 은퇴하신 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려 합니다. 끝이 아니라 시작. 빈 무대가 아니라 새로운 무대. 내려놓음이 아니라 다시 움켜짐. 은퇴는 바로 그런 의미를 지닌 시간입니다. 앞으로 이어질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은퇴 후에도 여전히 빛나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 스스로의 두 번째 꿈을 찾아갈 용기를 얻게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은퇴는 끝이 아닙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당신의 두 번째 꿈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은퇴는 인생의 마지막이 아니라 새로운 무대의 시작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오직 가족을 위해, 생계를 위해, 때로는 자신을 잊은 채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은퇴를 맞이하면 마치 삶의 목표가 사라진 것 같은 공허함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공허함은 새로운 꿈을 품으라는 인생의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일. 은퇴 후 찾아오는 공허함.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매일 아침 출근하던 습관이 사라지니 하루가 너무 길다. 내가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것 같다. 실제로 은퇴 직후에는 우울증이나 상실감을 경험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직장은 단순한 일터가 아니라 우리의 정체성과 사회적 관계를 이어주는 무대였기 때문입니다. 그 무대에서 내려온 순간 마치 세상에서 자신이 사라진 듯한 느낌을 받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건 그 무대가 사라진 것이 아니라 이제 더 넓은 무대가 펼쳐졌다는 것입니다. 이. 두 번째 꿈을 찾은 사람들. 저는 은퇴 후 삶을 새롭게 시작한 분들의 이야기를 자주 들려드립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이야기가 많은 시니어들에게 희망의 불씨가 되기 때문입니다. 사례 일. 육십오 세에 그림을 시작한 어머니. 한 어머니는 평생 가정과 일을 오가며 바쁘게 살아오셨습니다. 정작 자신이 하고 싶은 건 한 번도 해보지 못했죠. 은퇴 후 우연히 동네 문화센터에서 그림 수업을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엔 서툴고 부끄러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림이 인생의 낙이 되었고 심지어 작은 전시회를 열기까지 하셨습니다. 그 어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젊었을 때는 그림이 사치 같았지만 지금은 내 삶을 다시 빛나게 해주는 보물이 되었어요. 사례 이. 칠십 세에 공부를 시작한 아버지. 또한 아버지는 퇴직 후 대학원에 진학하셨습니다. 주변에서는 이 나이에 무슨 공부냐고 말렸지만 그분은 오히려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내 나이에 공부 못할 이유가 있나요? 배움에는 은퇴가 없으니까요. 그분은 늦깎이 대학원생으로 논문을 쓰고 후배들과 어울리며 새로운 삶의 활력을 찾으셨습니다. 그분의 눈빛은 젊은 대학생 못지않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사례 삼. 은퇴 후 봉사를 시작한 부부. 한 부부는 은퇴 후 해외 봉사를 떠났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이제는 나누는 시간을 갖고 싶다는 생각 때문이었죠. 그곳에서 만난 아이들의 웃음은 그분들의 마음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내가 아직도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구나. 그 깨달음이 은퇴 후 삶을 다시 살아가게 하는 가장 큰 힘이 되었다고 합니다. 삼. 두 번째 꿈을 만드는 다섯 가지 방법. 그렇다면 우리도 은퇴 후 인생 이막을 위해 어떻게 두 번째 꿈을 찾아야 할까요? 제가 드리고 싶은 다섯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취미에서 꿈을 찾기. 평생 해보고 싶었지만 미뤄왔던 것이 있으신가요? 악기, 그림, 글쓰기, 운동. 그 어떤 것도 괜찮습니다. 작은 취미가 인생의 새로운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나는 이제 늦었다라는 말 대신 지금이라도 시작할 수 있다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배움을 멈추지 않기. 배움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책 한 권을 읽는 것부터 온라인 강의를 듣는 것, 혹은 학교에 다시 가는 것도 방법입니다. 새로운 지식을 쌓는 순간 뇌는 젊어지고 마음은 다시 살아납니다. 사람들과 연결되기. 인생 이막에서 가장 큰 적은 고립입니다. 은퇴 후 집에만 머무르면 외로움이 찾아옵니다. 작은 모임에 참여하거나 이웃과 인사를 나누고 손주와 시간을 보내며 관계를 이어가세요. 사람과의 연결이 바로 삶의 활력입니다. 나눔과 봉사 실천하기. 은퇴 후 가장 큰 보람은 나눔에서 옵니다. 작은 봉사라도 누군가에게 손을 내밀어주는 순간 내 삶이 더 빛나게 됩니다. 나는 여전히 필요한 사람이다. 이 감정이 인생 이막을 살아가게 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마음가짐을 새롭게 하기. 무엇보다 중요한 건 마음입니다. 이제 끝났다라는 생각 대신 이제 시작이다라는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 마음만은 언제든 젊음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사. 두 번째 꿈이 주는 힘. 여러분, 두 번째 꿈은 단순히 취미나 여가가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의미입니다. 나는 아직도 살아있다. 나는 여전히 꿈꿀 수 있다. 그 믿음을 다시 세워주는 힘이 바로 두 번째 꿈입니다. 한 어르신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은퇴 전에는 하루하루가 버텨내는 시간이었는데 지금은 하루하루가 기다려지는 시간이에요. 여러분도 그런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꿈을 가진 사람은 매일을 설레는 마음으로 맞이하게 됩니다. 오, 여러분의 두 번째 꿈은 무엇입니까? 이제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당신의 두 번째 꿈은 무엇입니까? 아직 쓰지 못한 책 한 권일까요? 아직 가보지 못한 여행지일까요? 아니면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하는 소박한 하루일까요? 어떤 것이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퇴 후의 삶은 우리가 어떻게 마음을 먹고 준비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집니다. 첫 번째 꿈을 위해 달려온 세월이 있었다면 이제는 두 번째 꿈을 위해 걸어가야 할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이막은 아직 쓰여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지금부터 써내려가면 됩니다. 여러분, 은퇴라는 문턱에서 많은 분들은 두려움을 느낍니다. 이제 내 역할이 끝났다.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다. 하지만 저는 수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통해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은퇴 후에도, 아니, 오히려 은퇴 후에야 비로소 진짜 꿈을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야기 일. 칠십 대의 작은 붓질이 만든 기적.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평생 가정을 위해 희생하며 살았고 한 번도 자신의 꿈을 꿔본 적이 없었습니다. 자녀들이 다 커서 독립하고 남편과 단둘이 집에 남게 되자 하루하루가 너무 허무했습니다. 이제 나는 무엇을 해야 할까? 라는 질문만이 마음에 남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회관에서 무료로 진행하는 미술 수업을 알게 되셨습니다. 주저하면서도 붓을 잡은 순간 그녀의 삶은 다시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그 림 속에서 마음의 이야기를 풀어내면서 나는 아직 살아있다는 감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십 년이 지나 그 어머니는 칠십 대 후반에 개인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아이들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엄마, 우리 엄마가 이렇게 멋진 분이신 줄 이제야 알았어요. 여러분, 꿈은 나이를 가리지 않습니다. 작은 붓질 하나가 인생을 새롭게 물들일 수 있습니다. 이야기 이. 은퇴 후 피어난 새로운 학문. 한 아버지는 평생 회사원으로만 살았습니다. 늘 가족을 위해 일했지만 마음속에는 언젠가 공부를 해보고 싶다는 작은 소망이 있었습니다. 퇴직 후 그는 용기를 내어 대학원에 등록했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공부냐라는 주위의 시선을 받기도 했지만 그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책상 앞에 앉아 논문을 쓰고 젊은 학생들과 토론하며 그는 마치 다시 청춘을 사는 듯한 기쁨을 느꼈습니다. 몇 년 후 그는 학위까지 받게 되었고 이제는 지역사회에서 강연을 하며 후배들에게 삶의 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가 했던 말은 지금도 기억에 남습니다. 배움에는 은퇴가 없다. 내가 살아있는 한 나는 여전히 배우는 사람이다. 이야기 삼. 봉사로 다시 빛난 부부. 한 부부는 은퇴 후 해외 봉사를 떠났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가족을 위해 앞만 보고 달렸지만 이제는 세상에 보답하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곳에서 만난 아이들은 비록 가진 것은 적었지만 누구보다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의 작은 손을 잡아주며 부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구나. 그 경험은 그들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돌아온 뒤에도 국내에서 꾸준히 봉사를 이어가며 그들은 매일 새로운 활력을 얻고 있습니다. 이야기 사. 두 번째 직업을 가진 육십 대. 또 한 분은 은퇴 후 새로운 직업을 선택했습니다. 평생을 회계사로 일했지만 은퇴 후에는 카페를 열었습니다. 내 인생의 이막에서는 내가 좋아하는 공간에서 사람들과 이야기하며 살고 싶다. 그 작은 꿈을 실현한 것이죠. 카페는 동네 사람들의 쉼터가 되었고 그는 매일 커피를 내리며 나는 여전히 무대 위에 있다는 행복을 느낍니다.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 네 가지 이야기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가 가장 빠를 때였다는 점입니다. 칠십 대에 그림을 시작한 어머니, 은퇴 후 공부를 다시 시작한 아버지, 세상을 밝히는 봉사를 시작한 부부, 두 번째 직업을 가진 육십 대. 그들은 모두 은퇴라는 시간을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두 번째 꿈이 주는 선물. 두 번째 꿈은 단순히 여가를 채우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의미를 다시 세우는 것입니다. 나는 여전히 가치 있는 사람이다. 나는 아직도 꿈꿀 수 있다. 그 믿음을 다시 되찾는 순간 은퇴 후의 시간은 더 이상 공허하지 않습니다. 한 어르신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에는 매일이 버티는 시간이었는데 이제는 매일이 기다려지는 시간이 되었다. 그 차이는 바로 두 번째 꿈을 찾았느냐, 찾지 못했느냐에서 비롯됩니다. 지금 이 순간이 기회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릅니다. 나는 이제 나이가 너무 많다. 새로운 걸 시작하기엔 늦었다. 하지만 저는 단호히 말씀드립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여러분이 두 번째 꿈을 꿀 수 있는 가장 좋은 때입니다. 작은 걸음으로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오늘 그림을 한 장 그려도, 오늘 책 한 페이지를 읽어도, 오늘 이웃에게 안부를 전해도 그것이 바로 두 번째 꿈으로 가는 시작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은퇴 후 인생 이막을 준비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였습니다. 끝이라고 생각했던 순간을 새로운 시작으로 바꾸었다. 은퇴는 무대의 끝이 아니다. 많은 분들은 은퇴를 인생의 종착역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은 그 순간이야말로 새로운 무대의 막이 오르는 순간입니다. 첫 번째 무대에서는 가족을 지키고 생계를 책임지고 사회 속에서 역할을 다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무대에서는 이제 나 자신을 위한 꿈, 나만의 삶을 살아갈 시간이 주어집니다. 이 무대에서는 경쟁도 성적도 상사의 눈치도 없습니다. 오직 나 자신과의 대화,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향한 길만 남아 있습니다. 두 번째 꿈이 주는 선물. 여러분, 두 번째 꿈은 단순한 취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의미입니다. 그림을 그리며 내 마음을 표현하는 순간, 책을 읽고 글을 쓰며 나를 성장시키는 순간, 이웃에게 손을 내밀며 따뜻한 관계를 이어가는 순간, 그 모든 것이 모여 인생을 다시 빛나게 만듭니다. 저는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깨달았습니다. 두 번째 꿈을 찾은 사람은 늙지 않는다. 그들의 얼굴에는 다시 설렘이 있고 그들의 하루에는 다시 희망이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그 순간은 결코 비유가 아니라 진실이 됩니다. 가족에게 전하는 메시지. 혹시 이 영상을 부모님과 함께 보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부모님께 이렇게 말씀드려 보세요. 아버지, 어머니, 이제는 조금 더 자신을 위해 살아도 됩니다. 우리 가족을 위해 평생 애써주셨으니 이제는 두 번째 꿈을 찾으세요. 부모님이 행복할 때 가족 모두가 행복해집니다. 그것이 두 번째 꿈이 가진 힘입니다. 시니어 자신에게 드리는 메시지. 그리고 지금 직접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은 이미 치열한 세월을 살아내셨습니다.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버텨오셨습니다.
그런 여러분이기에 이제는 새로운 꿈을 꿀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늦었다는 말은 더 이상 하지 마세요. 이제 시작이다라고 자신에게 말해 주십시오. 두 번째 꿈은 거창할 필요가 없다. 많은 분들이 꿈이라 하면 거대한 무언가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사실 두 번째 꿈은 작은 한 걸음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손주에게 동화를 읽어주는 것, 오늘 공원에서 꽃을 바라보며 산책하는 것, 오늘 오래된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묻는 것. 이 작은 시작이 모여 인생의 새로운 빛을 만들어냅니다. 나눔과 전해짐의 힘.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찾은 두 번째 꿈은 누군가에게 전해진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웃는 얼굴로 살아가는 모습이 자녀에게는 희망이 되고 손주에게는 본보기가 됩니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렇게 멋진 인생을 살고 계시구나. 그 깨달음은 다음 세대에게 값진 유산이 됩니다. 오늘을 살아내는 힘. 여러분, 인생은 늘 앞으로 흘러갑니다. 아무리 뒤돌아보아도 우리가 살아야 할 시간은 언제나 오늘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내느냐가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요? 오늘 웃는다면 내일은 더 웃을 수 있고, 오늘 희망을 품는다면 내일은 더 크게 빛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꿈은 지금 시작해도 된다. 이제 여러분께 조용히 묻고 싶습니다. 당신의 두 번째 꿈은 무엇입니까? 아직 답이 떠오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답을 찾기 위한 첫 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순간이 바로 여러분 두 번째 꿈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은퇴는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생 이막을 열어주는 열쇠입니다. 첫 번째 꿈을 위해 달려온 세월이 있었다면 이제는 두 번째 꿈을 위해 걸어가야 할 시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내일은 여전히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그 아름다움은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 두 번째 꿈을 향해 당당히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인생의 진짜 클라이맥스. 여러분, 우리는 흔히 젊은 시절을 인생의 전성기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저는 믿습니다. 진짜 전성기는 은퇴 이후에 찾아올 수 있다고. 왜냐하면 이제는 남을 위한 삶이 아니라 온전히 나 자신을 위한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삶은 가장 자유롭고 가장 따뜻하며 가장 아름다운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여러분 인생 이막의 클라이맥스입니다. 두 번째 꿈을 찾으세요. 그리고 그 꿈 속에서 당신의 내일이 여전히 빛나고 있음을 확인하세요. 은퇴는 끝이 아닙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당신의 두 번째 꿈은 무엇입니까? 꽃다방은 언제나 편안한 마음으로 찾아오실 수 있는 곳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마음을 나눠주세요. 당신의 내일에도 따뜻한 꽃 한 송이를 전해드리겠습니다.